안녕하십니까. 소방유체역학 2022년 2회 기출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41번입니다. 2메가파스칼 400도씨의 과열증기를 단면 확대 노즐을 통하여 20kPa로 분출시킬 경우 최대 속도는 약 몇 미터 per sec인가? 다음 노즐 입구에서 엔탈피는 3243.3 kJ per kg이고 출구에서 엔탈피는 2345.8 kJ per kg이며 입구 속도는 무시한다라는 문제입니다. 즉, 이제 최대 속도를 묻고 있는 거죠. 단면 확대 노즐을 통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보존의 법칙, 특히 이 엔탈피와 속도에 관련된 에너지 보존의 법칙 공식을 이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식 관련된 기호가 의미하는 바는 선생님이 책으로 적어 놓았고요. 그래서 요 식을 지금 V2에 관련된 식으로 정리를 하면 요 위에 에너지 보존의 법칙 관련 식을 두 번째 유속으로 관련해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나오고요. 이제 각 값을 대입을 해야 되는데 여기 보면 입구 속도는 무시한다라는 파트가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곧 V1 제곱은 0이란 뜻이죠. V1은 0이기 때문에 제곱해도 0이고요. 그래서 0은 없애고 H1을 넣을 건데 H1 같은 경우에는 문제 보면 3243.3이다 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H2는 2345.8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지금 키로라고 되어 있는 게 있죠. 이 식에서는 키로줄이 아닌 줄을 사용하기 때문에 뒤에 이렇게 키로로 10의 3승을 곱해주면 됩니다. 나는 이게 너무 싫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하면 그냥 처음 시작할 때부터 여기에 1000을 곱해서 문제를 풀어줘도 같은 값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풀어주면 되고요. 그래서 계산기를 두드려서 값을 넣어주면 실시간으로 문제를 풀어보면 일단은 50 루트 718이 나오고 이거는 곧 1339.78 m/s가 나오네요. 그래서 1339.78과 가장 가까운 값인 보기 1번 1340이 정답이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 엔탈피와 속도에 관련된 에너지 보존의 법칙의 문제는 그동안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CBT이기 때문에 대비해 줄 수 있도록 합니다. 정답은 1번이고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4번입니다. 소화펌프 회전수가 1450 rpm일 때 양정이 25m, 유량이 5m 3승 per minute이었다. 펌프의 회전수를 1740 rpm으로 높일 경우 양정과 유량은 이라는 문제고, 단 완전 상사가 유지되고 상사 법칙을 사용하는 거죠. 회전차의 지름은 일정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펌프의 상사 법칙을 이용하라는 것인데요. 우선은 유량은 물질이 흐르는 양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양정은 무엇이냐? 양정은 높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높이. 그래서 펌프를 끌어올릴 수 있는 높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펌프의 상사 법칙에서 이렇게 세 가지가 주어 있는데 외우기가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이제 Q1, H1, L1은 이제 옆에 있는 거니까 동일한 거고요. 여기 N은 회전수죠. 회전수. D는 이제 지름에 관련된 이제 관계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는데, 선생님은 어떻게 외웠냐면 우선은 유량 같은 경우에는 일단 유량과 양정은 이 승이 합이 4가 나와야 됩니다. 4가 나와야 되는데 다시 적어주겠습니다. 여기가 4가 나와야 되는데 유량은 단위가 미터 3승이죠. 그렇기 때문에 D가 3승이라고 외웠습니다. 그래서 D가 3승이고 합이 4니까 여기는 1로 나온다라고 외워주고요. 양정 같은 경우에도 4가 나와있는데 여기는 둘둘이다. 그냥 요거는 둘둘로 외워주시면 될 것 같고, 축동력은 어떻게 외워주냐? 요거를 곱해준 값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동력은 감마 Q H가 보통 공식을 해주고, 감마는 상수죠. 왜냐면 정해진 값이니까. 유체에 따라 달라지지만 유체가 정해지면 일정 값으로 유지되고 있는 값이죠. 그래서 QH죠. 그렇기 때문에 Q와 H를 곱해서 1 더하기 2이기 때문에 3이고, 지수의 곱은 덧셈이죠. 지수끼리. 그리고 여기 3과 2가 더해져서 5로 기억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량은 회전수는 1, 지름은 3, 양정은 2, 2, 축동력은 3, 5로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회전차의 지름 일정하다고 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회전차의 지름을 일정하기 때문에 여기 N1, N2 요 관계식만 사용해서 사용하는 얘기죠. D1, D2 요쪽을 사용하지 말고 그 얘기로 이해하면 되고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 양정. 양정은 H2는 H1, N1, N2 2승, D1, D2 2승인데 이제 지름을 일정하다고 했기 때문에 이거는 빼버리고 이제 H1, N1, N2 제곱해서 값을 넣어보면 처음 양정은 25m라고 했었죠. 25를 넣어주고, 자, 분모는 처음에 회전수는 1450이었기 때문에 1450을 넣어주고 N2는 1740을 넣어주면 됩니다. 해서 계산을 해보면 36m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상사법칙에 의해서 바뀐 H2는 36m고요. 두 번째 유량. 유량은 공식은 선생님 늘 강조하고 있습니다. 잘 모르겠으면 바로 풀지 말고 공식부터 적고 푸는 게 실수할 확률이 낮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식을 적어주면 이렇게 3승이죠. 그런데 지름 동일하다 했기 때문에 요거는 제거하고 Q1은 5m 3승 per minute이고 해서 문제를 넣어서 풀어보면 6이 나옵니다. 6m 3승 per minute 해서 정답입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문제를 보면 36과 6에 해당하는 것은 보기 4번이 정답이 되는 것입니다. 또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상사가 뭔지가 헷갈려 할 수 있겠죠. 상사가 뭐냐? 자, 여러분들 펌프를 테스트하고 싶은데 처음부터 너무 큰 펌프를 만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겠죠. 그래서 처음에 프로토타입으로 조그만한 펌프를 만드는 것입니다. 조그만한 펌프를 만들어서 이 조그만 펌프와 이 큰 펌프와의 관계를 파악해서 실펌프의 성능을 확인을 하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너무 큰 펌프를 만들면 부담이 되기 때문에 조그만 펌프를 만들어서 이 펌프와 실제 펌프와의 관계를 계산해서 작은 펌프에서 성능을 확인한 뒤에 큰 펌프를 만들게끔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상사법칙입니다. 즉, 똑같은 관계식을 통해서 작은 펌프를 통해서 큰 펌프의 성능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러한 사용할 때 법칙을 상사법칙이라고 생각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정답은 4번이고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8번입니다. 펌프의 공동현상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이 아닌 것은 이라는 문제고요. 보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를 보기 전에 우선 공동현상이 뭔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공동현상이 뭐냐? 간단하게 말해서 공동현상의 핵심 키워드는 기포입니다. 기포. 기포가 발생하는 거. 이제 안에 프로펠러, 이제 유체 속에 이렇게 프로펠러가 돌아갈 텐데요. 돌아가면서 무슨 일이 발생하냐? 자, 돌아가는데 이게 빠르게 돌아가면 여러분들 베르누이 법칙 알죠? 속도가 올라가면 압력이 낮아진다고 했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빠르게 돌아가면서 여기에서 압력이 낮아지면서 기포가 발생합니다. 이 기포로 인해서 프로펠러가 이제 망가지는 현상. 이 기포가 그냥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 프로펠러를 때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프로펠러가 망가지고 이제 소음이 발생하기도 하고 부식되기도 하는 현상을 공동현상이라고 하는데요. 한마디로 그냥 속도가 올라가서 압력이 낮아지고 이로 인해서 기포가 발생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보기를 보고 이제 방지하기 위한 방법이 아닌 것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기 1번 펌프의 설치 위치를 되도록 낮게 하여 흡배 양장을 짧게 한다. 이거는 맞는 얘기고요. 보기 2번 펌프의 회전수를 크게 한다. 이게 틀린 얘기죠. 자, 선생님이 지금 설명했었죠. 공동현상 같은 경우에는 프로펠러 속도가 올라가면서 압력은 낮아짐으로 인해서 그 부분에 기포가 발생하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전수를 크게 하는 것이 아닌 회전수를 낮춰야지 방지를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펌프의 흡입 반경을 크게 한다. 네, 맞는 얘기고요. 보기 4번 단 흡입 펌프보다는 양 흡입 펌프를 사용한다. 맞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공동현상 방지 방법을 6가지로 꼼꼼하게 책에 기재를 해놓았습니다. 공동현상 같은 경우에는 사실 매 회차 거의 나온다고 생각해도 무방할 정도로 자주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해 줄 수 있도록 합니다. 정답은 2번이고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51번 다음 중 점성계수 뮤의 차원이 아닌 것은 단 M 질량 L 길이 T 시간의 차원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점성계수의 단위를 묻고 있는 것이죠. 결론부터 말하자면 점성계수는 킬로그램 per 미터 sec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1번이고요. 아, 선생님, 저는 점성계수 너무 외우기 힘듭니다 라고 한다면 사실 레이놀즈의 수 공식 다 외웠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레이놀즈의 수는 뮤분의 dv 로우죠. 왜? 이거는 무차원입니다. 무차원. 무슨 말이냐? 이 부분의 분자의 차원과 이 뮤의 차원이 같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를 이용해서 풀어보면, 자, D가 뭐죠? D의 차원은 길이기 때문에 L이고요. V는 뭘까요? V는 유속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미터 per sec겠죠. 그래서 L T-1 sec니까 T-1로 하는 겁니다. 예, 분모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자, 여기가 D, 여기가 V. 로는 킬로그램 per 미터 3승이죠. 그래서 킬로그램 L 3승 해서 로고요. 1을 종합해보면 결국은 M, L-1, T-1이 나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점성계수 차원이 잘 기억나지 않을 때는 이렇게 레이놀즈 수를 통해서 직접 구하는 방법을 많이 택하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조금만 생각을 해본다면 쉽게 풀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추가적으로 조금 설명하고 싶은 거는 또 뭐가 있냐? 동점성 계수가 있죠. 이제 U라고 얘기를 하고, 동점성 계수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어떻게 표기를 하느냐? 이렇게 표기를 하죠. 로분의 U라고 표기를 합니다. 이거를 또 정리를 해보면 여기는 M, L-1승, T-1승, 로는 M, L-3승이죠. 그래서 요거를 사용해서 구해보면, 자, L-3승의 분자는 L3승으로 변환할 수 있고, 이를 정리해보면 L제곱 T-1승까지 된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즉, 레이놀즈 수를 확인하면 여러분들이 점성계수의 차원도 확인할 수 있고, 또한 동점수 계수 차원까지 확인을 할 수 있다는 것까지 해주고 이 문제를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동점수 계수 U까지 해준 이유는 동점수 계수 차원도 묻는 문제가 나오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쉽게 외울 수 있도록 합니다. 정답은 1번이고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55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물이 수조에 연결된 원형 파이프를 통해 분출하고 있다. 수면과 파이프의 출구 사이에 총 손실수두가 200mm이라고 할 때 파이프에서의 방출 유량은 약 몇 미터 3승 per sec인가? 단 수면 높이의 변화 속도는 무시한다 라는 문제고요. 이 식을 풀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알아야 됩니다. 이 유속 토리첼리의 식이라고 해서 유체의 높이에 따라 이제 유속을 구하는 식이고요. 이제 두 번째는 많이 나온 식이죠. 유량의 식입니다. 유량을 방출 유량을 묻기 때문에 유량은 유속을 통해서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이 문제를 구하기 위해서는 처음엔 이렇게 높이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높이를 활용해서 첫 번째 유속을 구하고 이제 그 유속을 이 값을 넣어서 유량을 구해주면 되겠죠. 해서 차분하게 또 step by step으로 하면 첫 번째 유속을 구해보면 먼저 공식을 적어주고요. 유체의 높이는 5m라고 주어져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유체의 높이는 유체 표면부터 방출되는 관의 정중앙까지 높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정중앙이 정직하게 주어져 있기 때문에 2 곱하기 9.8 곱하기 5인데 문제는 뭐냐? 근데 뭐가 있어요? 손실수도가 있습니다. 손실수도가 뭘까요? 이만큼 지금 내가 수두가 마이너스 됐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여기서 나가는 과정에서 손실이 발생했기 때문에 손실을 이제 수두로 환산해서 손실수도가 주어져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5m가 아닌 5m에서 200mm, 200mm를 미터로 환산하면 0.2m죠. 1000으로 나누어서. 그래서 5에서 0.2를 빼준 유속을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자, 손실수도가 없으면 0.2를 빼지 않고 5를 사용하겠지만 손실수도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수도에서 0.2를 빼준다는 거 까먹지 말고 풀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계산기 두드려 보면 약 9.70m per sec가 나옵니다. 9.70m per sec가 나오고요. 이를 이용해서 이제 유량을 구해보면 유량은 공식을 적어줍니다. Q는 4분의 파이 D 제곱 곱하기 V이고, 문제에서 D 지름은 여기에 보면 20cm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미터로 환산을 해야 되죠. 유량에서는. 그래서 100으로 나눠준 파이 곱하기 0.2 제곱을 넣어주면 됩니다. 단위 환산은 마찬가지로 풀이 부분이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유속은 위에서 구한 9.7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해서 계산을 해보면 즉 0.305 m 3승 per sec가 나오고요. 예, 보면 보기 3번인 0.305가 있기 때문에 정답은 3번이 되는 것입니다. 이상 소방유체역학 2022년 2회 기출문제 풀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